개가 어떻게 떠있지? 강아지 쿠션이라고요? 어, 잠깐만. 이건가? <laughs> 야! 맞아! 이번에 해볼 컨텐츠는 여러분, 시청자 방 구경하게! 시청자분들이 방을 되게 그지 발사기로 하고 계신 분들이 많고, 어, 방에다 이상한 걸 키우시는 분들도 많고, 어, 그냥 아주 그냥 쓰레기장처럼 더럽게 하시는 분들도 많고 다양하시더라고요. 에, 그래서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조만간 이사를 가는데 그 전에 현재 방을 공개하네요. 아, 이사 가기 전에. 와, 완전 아이돌 덕후시네요. 아, 이분 이걸로 그거 쿠라파덕 만드신 분이구나. 아니, 만드시는 거 좋아하시네. 굿즈가 구십 퍼센트를 차지 중이고 아직 박스를 열지 않은 굿즈들도 많아서 다 정리는 다 못했지만 어느 정도 채워진 굿즈들과 블로그로 만들어졌다고 하네요. 비타 이거 이거 그거네. 연예인들 사진 있는데 이거 저기 뭐야 소장용으로 갖다 놓은 거네. 이것도 그렇고. 개가 어떻게 떠있지? 강아지 쿠션이라고요? 어, 잠깐만. 이건가? <laughs> 야! 맞아! 맞아! 이 꼬롬하게 쳐다보는 눈빛이 이거네! 아이, 이렇게 못생긴 쿠션이네. 마스터인 방장님께 팬심으로 보낼까 생각 중입니다. 이게 본인이 쓰시려고 갖고 있는 거죠? 본인이 쓰던 거를 나를 주려고 한 건 아닐 거 아니야. 아, 선물 받았어요? 아예 주신다면 받기 하겠지만 쓸 곳이 없어요. 나 혼자 내가 묶을 순 없잖아요. 고귀한 투수의 방. 예, 또 제 사진이 나오고요. 흔한 시청자의 방. 아, 또 지랄이네, 지랄이야, 씨. 흔한 시청자의 개인 수영장. 이야, 이게 몇 평이야? 흔한 시청자의 개인 정원. 나중에 뒤지면 여기가 네 묘자리가 되겠구나, 야. 야, 멋있다. 중삼의 방자랑. 야구를 진짜 좋아하네. 이야, 몇 개야 이게? 단 거 준내 먹고. 어, 야구를 좋아해서 사인볼이 많고. 진짜 궁금한 건데 옆에 이거 굉장히 어 귀엽네. 어 서랍 이거 탐난다. 머리띠가 두 개가 있는데. 아, 남자예요? 아, 남자세요? 아, 머리띠 뭐야? 아, 이거 뭔지 설명하세요. 딱 봐도 이거 뭔가 이거 씨. 야, 얘들아 총 들어. 이거 뭐예요? 뭐예요? 엄마랑 같이 산 건데. 어, 야, 얘들아 총 내려. 얘들아 총 내려! 자, 컷! 좁아터진 자취방 탈출. 뭐야 이 장패드. 장패드는 킹받으라고 깐 게 맞습니다. 저걸 어떻게 실사용합니까? 실제로는 검정색 장패드 씁니다. 아, 꼴받으라고 또 꺼내가지고 원래 거를 치우고 또 이렇게 또 깔아두셨어요? 아이고, 정성이 갸륵하시네요.
센! 와, 이거 옛날에 많이 풀던 거.
쿠비나
아, 보니까 여기도 아이돌 좋아하네. 비비님, 아, 비비님 거구나. 이건 뭐야? 제이 회 안산시 바둑협회장패. 오! 바둑을 잘 두나 보네? 대단한데? 바둑을 잘 두나 봐. 삼 위 했나 봐. 오, 대단한걸? 김형서 여친. 사인받은 옷인데 그냥 자랑해보고 싶었어요. 아, 비비님 본명이 김형서. 평범한 직장인의 방자랑. 컨텐츠. 오케이. 보자. 본가. 아, 맞아. 얘 막 이런 거 했어. 그 머리 아픈 거. 프로그래밍. 그래. 타 지역에서 근무하고 있어서 한 달에 육 일 정도를 제외하고 대부분 기숙사 지내고 있습니다. 삼 인 한 개 호실. 아, 방은 각방. 야! 에이씨! 기숙사에도 없는 건 진짜 주작이지. 에이, 구라치지 마. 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 있어, 있어. 주작 아니야. 여기 각티슈 있어. 아, 이거 죄송한데, 그, 무슨 콜럼버스세요? 아니, 안 궁금해. 아, 풍수지리? 나침반을 왜 자꾸 두는 거예요? 아니, 뭐 안 궁금해요. 아, 아무렇게나 자세요. 네. 제 방은 이 층에 있습니다. <laughs> 따라라라라. 아, 이렇게, 이렇게 찍어주세요. 어, 어, 허스키 있고. 도복은 합기 도복이고 옆에 유니폼은 대구에프씨의 세징야 선수 유니폼입니다. 맨시티 팬. 야, 골프를 하네. 야, 요즘 중딩은 취미로 골프를 해? 이 칼은 쿠팡에서 보고 쌌습니다. 아, 약간 칼티시? 쉽지 않네. 칼을 보고?
날카로움에 그런 것을 느낀다면 쿠빈의 코를 보고도
뭐라는 거야, 이씨. 아니, 토르 망치가 있네?
아빠가 술 먹고 가져왔습니다.
네? 아버지가 오딘? <laughs> 중삼 투순이. 이야, 배경화면이 내 얼굴. 이야, 쉽지 않네. 폴라로이드 엽서들. 어, 잠깐만. 내, 내 거 세 개. 미도 네 개. 입맞춰 네 개. 난 왜 세 개야? 아, 딴 거 다 필요 없고. 어, 왜 세 개냐고. 내가 삼 위야? 제 폰케이스 뒤에 방장님 사진 있어요? 하나는 폰케이스 뒤에 넣어놓은 거예요? 렉사에는 저희 집 막내가 살고 있습니다. 종은 leopard gecko albino인데 이름은 <laughs> 없네. 꾸미. 아, 가오 다 죽었네. 아, 꾸미 잘 사네요. 고삼 입시 좀비의 방. 아우, 베개 좀 빨아라. 이게 무슨 색깔이야? 심지어 터졌어.
왜 먹구름이 있노?
아이, 버려. 어머, 잠깐만. 이 육수. 아, 나 돌겠다 진짜. 아, 이걸 액자에 넣어서 보관하고 옆에다 둔다? 아, 어디서, 아, 육수 냄새 진득하긴 하네요. 저를 좋아하는 거를 당당히 지셨네요. 볼프원은 제 방 대신 마루방. 어머! 귀여워. 아, 얘가 마루인가 봐.
꿈이랑 마루 소개팅 가자.
꿈이랑 마루 소개팅하지. 둘이 한번 해. 마루 성별이 뭐야? 남자. 아까 꿈이. 꾸미는 여자임? 미친. 한판에 이 세 만들자. 미친 각이다. 둘이 비슷하게 생긴 것 같은데? 한판에. 얘도 아까 그 저 뭐 개코 사이콥스키 삼 세 얘도 걔 그거 아님? 보잘것없는 고의의 방탐방. 어 뭐야? 어 방 너무 예쁜데? 여자 여자한 방이 나왔네요. 우리 방 쿠순이들은 다 상머스만 줄 알았잖아. 아 귀엽다. 이런 인형 같은 것도 또 모아두고. 어 이분은 약간 진짜 방에서 섬유유연제 냄새 날 것 같아. 아 여기 밑에도 이렇게 정리해놓고 퍼프 모아놨네요. 갑자기 힐링되네. 어머 니트 색깔 봐. 어? 아 방탄 좋아하네. 아 뭔가 방탄 좋아할 것 같은 느낌이긴 해. 아름다운 룸메라고? 아 근데 이런 인형 방에 두면 안 무서워요? 나 무서운데? 나는 옛날에 이런 인형 방에다 안 둬, 약간 안 받았어. 이건 안 무서워요? 어, 무서운데? 사실 무서워서 고개 돌려놨다고? 아, 그래도 무서워. 고개 돌려놨는데 알고 보니까 막 자고 일어났는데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면 어떡해? 자, 컷! 특별한 건 없는 작은 방. 아! 아 이것은? 네, 베트남 편 경매 때 이거 이렇게 두셨네요. 아, 감사합니다. 미안하네요. 집이랑 너무 안 어울려요. 그래도 예쁘게 잘 두셨네요. 감사합니다. 레이나 봅시다. 어머나, so cute. 어머, 이 와중에 나의 인생 네컷 잘 봤습니다. 볼 거 없는 방 소개. 어? 잠 옆에 이거 뭐야? 이거? 일부러 노린 거예요. 쌉샤이 육수거든. 일부러 내가 이걸로 질투해주기를 바라면서 일부러 일부러 다 보이게 응 질투 안에 쿠빈님 사진과 제가 그려서 애착 인형처럼 지내는 쿠빈입니다. 쿠빈은 심심할 때 놀기 좋습니다. 근데 인생 네컷은 왜 이쁘노? 짜증나게? 어머나. 이 오타쿠 변태. 어, 네, 넣겠습니다. 잠자리 배게. 에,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한번 여러분들의 방을 한번 구경을 해봤고요. 아, 재밌었네요. 별의별 방들이 다 있는 걸 다 봤고, 어, 어찌됐건 오늘 너무 재밌었고 메인 컨텐츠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